아, 도
그 아까 그 팬들이 스승님 그 파랑새는 있다 같은 이야기 많이 해가지고 고맙다고 그랬잖아요. 저한테.
그렇지. 응.
근데 이제 고마운 마음은 그 같더라도 우리가 과거에 집착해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과거에 집착해갖고 과거를 파먹다 보면 삼류가 돼버려요.
아,
그래서 뭐냐면 발전하는 사람들은 미래만 보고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그 동안에 집안 식구들이 한 열 명이 돌아가셨어요. 열 명이.
아,
뭐 고모집 형, 그것도 장례식도 제가 다 했지. 뭐 형, 아버지, 뭐 그거 진짜 많은 친척들도 마-, 진짜 많이 죽었거든요. 근데 저는 항상 내가 앞으로 살 일, 이렇게 슬픔에 빠져 있는 것보다 앞-, 앞으로 살 일. 그리고 이거는 아버지가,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제가 굉장히 타격을 좀 크게 정신적으로 받았는데, 이건 그냥 관계가 하나 끊어진 거야. 동시대를 살고 교집합 지점에 아버지하고 저랑 이렇게 살다가 아버지가 먼저 태어나셨기 때문에 먼저 갔고, 물론 뭐 나오는 건 순서가 있어도 가는 건 순서가 없다라는 말도 있긴 있어요.
음, 그렇, 그렇지,
그러지만 그 교집합 지점에 잠깐 만나고 이 세상에서 인연이 다 됐기 때문에 관계가 끊어졌을 뿐이야. 하나의 연애 관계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살아, 살아있는 사람들하고도 관계가 많이 끊어져 있고 그러잖아요.
그렇지.
예, 하여튼 그래도 그 스승님한테는 그런 분들이 마-, 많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도 아까 뭐 또 와서 하자고 그러는데 그게 뭔 소리예요? 또 와서 하자.
받으는 법.
아, 그러니까 나는 백 번이든 천 번이든 스승님 도와달라고 하면 백 번이든 천 번이든 찍는다니까. 근데 뭐 이거 찍자 그러면 내일 내가 일이 있어서 안 된다고 또 날짜 잡아놓으면 내일 그 나한테 지금 약속을 세 번 한 게 스승님이요. 세 번이나. 내일 찍자 그러면 내일 뭐 일 간다라고 또 그 다음 주에 그 약속 잡고 약속 잡고 세 번이나 어기었던 것도 다 스승님이라니까. 제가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약에 그 스승님한테 구독자가 그게 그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그 어떤 사람이든 다 그러겠지만 저는 제 구독자 다 이리고 왔으면 좋겠다니까. 이거 했던 사람이 솔직히 진짜 이건 진심이에요.
근데 이제 그거는 그런 마음대로 또 안 되는 것이고 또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구독을 하고 그러는 것이지 그 구독하시는 분들이 나를 좋아한다고만 이제 또 와서 같이 또 이렇게 구독을 해주면은 좋은데 마음이 생각 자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솔선수범이.
네네. 음. 음. <laughs> 아니 근데 틀림없이 더 좋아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왜 그러냐면 여러분 그 박남현이보다 오재성티비 우리 스승님이 훨씬 더 진지하고 재밌습니다. 모든 게 저보다 다 한 발 앞서가요. 저보다 훨씬 더 인간성도 좋고 착하시고 다 모든 게 훌륭해요. 정말 진짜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괴로워하는 게 내가 힘들어 죽겠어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. <laughs> 구독 또 오늘 또 다 들어왔다가 내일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. 예. 그런 사람들 아닐 거예요.
아, 그것도 또 들었다 빠져나가는 법도.
네네네네. 그거 마, 많이 그래요.
오.
들어왔다 나갔다가 뭐 하는 사람도 있고, 계속 재밌으면 계속 구독을 하는 사람도 있고. 근데 이제 팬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팬.
아.
그러니까 유명 무실하다는 옛날에 말들도 있잖아요. 냉정하거든요. 이분들은 재미없으면 그냥 나가. 그리고 막 욕도 써놓고 별욕을 다 써놔. 근데 이제 써놓는데 그냥 그런 거 저는 그냥 좀 신경이 좀 많이 쓰는 편이고, 야 내가 뭐 이렇게까지 뭐 이리, 이렇게 하는데 저 훨씬 더 저보다 부드럽잖아요. 성격 자체가 스승님은. 그러니까 아마 저보다 훨씬 많은 구독자를 거느리게 될 거예요. 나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니까. 그 유튜브 그 이걸 어떤 한 가지를 잡고 나가보세요.
네.
촬영만 이걸 보여주다가는 힘이 들어서 못 하실 거예요. 견디지를 못할 거예요.
그리고 그 차력의 그 고공기해라는 그 술기를 뭐 조금 어떻게 뭐 좀 강하고 좀 위협적인 거를 올리니까 다 카트가 되더라고.
예. 그거 안 된다니까.
예, 그래서
그리고 그걸 화면에 해서도 배우지도 못해. 왜 그러냐면 스턴트, 스턴트 같은 거, 드라, 우리는 드라마니까 상관이 없었지만 스턴트나 이런 차력 같은 건 사실 위험하잖아요. 위험하기 때문에 유튜브 자체에서 차단이 돼버려요.
찾아와서 배우기 이전에는 정말로 힘들고, 어, 또 이제 이 운동을 이제 차력을 벗어나 가지고 또 차력 무술의 그 권법, 무기술 이런 것도 내가 좀 올려놓은 게 있고, 근데 이제 무술에 대해서는 뭐 좀 아직도 이제 그 치를 게 좀 있어요.
예. 음. 예.
이제
예.
그 뭐 많이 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제가 직접 이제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촬영해서 어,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, 또 이제 거기까지 하면은 어느 정도 뭐 무술에 대한 거는 거의 다 이렇게 거의 똑같으니까 몸으로 하는 그 몸짓이
아, 공부하고 똑같다니까. 사람들이 공부는 어렵고 무술은 쉬운 줄 알아, 운동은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뭐냐면 이 무술도 step by step이고 공부도 step by step이에요. 근데 공부 사람들이 이렇게 살이 쪄. 그 다음에 살을 빼려고 하면 사람들이 before and after를 가가지고 사진 찍어놓고 싶어해요. 전과 후를.
음, 그렇지.
근데 공부를 사실 전과 후는 찍지는 않잖아요. 공부를. 근데 이제 공부를 계속 하다가 자기가 뭘 밥을 많이 먹어. 그럼 살이 이렇게 돼지처럼 찝니다. 그러니까 좋은 대학교로 가요. 무술도 이렇게 하다가 하기 싫으면 하면서 뭐, 뭐 음식을 엄청나게 먹어. 그럼 돼지가 돼. 그럼 몸이 확실히 둔해지죠. 근데 그걸 양을 줄여야 돼. 사실 밥 양을 줄인 게 첫째거든요. 첫째. 공부하고 이게 똑같은데, 아니, 공부하는 사람한테 무술 해보라 그래봐요. 그 운동을 한번 해보라 그래. 살을 십 킬로그램 빼보라 그래. 죽어 죽어. 사람이 운동을 가가지고 정신이 나갈 정도로 할 수는 있어요. 그러지만 밥을 안 먹는다는 것은 진짜 이거는 인간의 쓰리 욕구 있잖아요. 수면욕, 성욕, 그 다음에 식욕. 여기 하나가 해당돼 버렸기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. 근데 이제 그 어떤 걸 가가지고 이 무술 자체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려야지. 제가 봤을 때는 스승님 지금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은데. 음. 한꺼번에 그냥 얹힐, 얹힐 정도로 그냥 짜고, 전라도 말로 짜구나 그 배탈 날 정도로 많이 그냥 줘버리면 사람들 그 따라 배우지도 못한단 말이에요. 하나 둘 하나 둘 해야지. 수박 하나 일단 먹으면서, 아니 수박을 형, 저 뭐냐, 수박을 사모님은 이렇게 사, 사람이 참
시, 씨가 어, 씨가 없는 수박인데
달지가 않잖아요. 아니 사람이 수박 단 걸 골라오기도 힘들지만 이렇게 진짜 무 같은 수박 골라오기도 진짜 힘듭니다. 우리 사모님 맨날 수박 어디 잘 고르는데 오늘따라 미운 놈이 와서 그런지 어떻게 무 같은 수박을 사, 사와가지고 줘.
음, 맛있는 거를 먹고 와서 그 안 맛있는 거요.
좀 그러지 좀 마세요. 다 늙어가지고 그 사모님 생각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꼭 여자 밝히는 사람처럼. 좀 조용조용히 좀, 좀 드세요 좀. 막 침까지 막 쫙쫙 빨아먹으면서. 뭐 수박 한 대 먹었는데 지치세요?
그 뭐야, 파랑새 할 때 나를 갖다가 연기를 못한 사람이라고 막 밀어붙였잖아요.
아이, 그, 그 대본이지, 그 제가 붙인 건 아니잖아요. 대본이 그랬다는 거예요.
어, 맞네. 할, 할 말, 할 말.
아니, 김은경 선생님 그 드라마를 하면 무명도 다 떠.
음.
어떤 무명도 다 떠. 근데 거기 그 김은경 선생님하고 일을 했다라면 쫙 빨려버려. <laughs> 영양가를. 비타민 A, 비타민 B, 비타민 C, 비타민 D 다 빨려버리다니까. 쫙 빨려버려. 그래서 사람 원래 그래. 그런데 그 뭐 대본이지. 그 제가 그런 건 아니니까요.
근데 이제 거기서 사실 제가 어떻게 생각했을지 모르겠는데 덜 떨어진 역할이에요. 내가 거기서 덜 떨어진 역할을 해내니라고 애먹었습니다. 연기 못한 놈이라고 막 이, 이, 이 남현이가 나한테 막 밀어붙이잖아요. 연기도 못한 사람이라고 막 하면서. 근데 그걸 갖다 시청자분들이 믿어가지고 꼭 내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게
원한다면 내가 보여드릴게요. 연기 못한 놈인지.
아니 그 요즘 그, 그 연극 예전에 하셨던 걸 다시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저번에 한번 찍어놨는데 이따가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경철형하고도 또 뭐 또 할 것 같은데 보니까.
아, 전에 이제 그 또 연극을 같이 한번 했었어요.
아, 경철형하고요?
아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대학로에서 그 맨홀 추락 사건이라는 그 연극이 꽤 인기가 있었어요.
예.
그때 당시에 꽤 그 올해 한 삼, 사, 사, 오 개월은 아마 했지 않았을까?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 그 전국적으로 이렇게 막 돌자고 순회 공연식으로 해서 돌자고 했는데 나는 이제 일 때문에 못 가고 당시에 그 박준규 씨도 있었고 좀, 좀 여러 명이
아, 준규 선배가 거기다 출연했어요? 같이?
에, 다, 에, 당시에는 이제 좀 근데 요즘에는 모르는 사람 없이 다 알잖아요.
그렇지.
그 당시만 해도 좀 이제 지금처럼 뭐 많이 많은 활동은 안 했지. 지금은 많이 뭐 활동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모르는 사람 없이 다 알고 있지만은 그 뭐 그때도 연극하면서 이제 제가 차력사로 하고 그 전에도 그 뭐 연극을 했었고 그 생각나는 대목도 있고 뭐 보면은 이제 그 막 그 어떻게 뭐 한이 맺혔다든가 부모님 살아계실 때 맘대로 못 해주고 했던 그런 그 대목이 생각이 또 나기도 나고.
음, 음. 음, 음, 예, 예. 하여튼 뭔 이야기를 해도 우리 스승님은 아무리 재밌는 이야기를 해도 재미없게 만드는데 거의 천재적인 그 재능을 가지고 계십니다. 어제 경철이 형이 그러는 거예요. 야, 남현아, 예, 재성이는 그 나이가 몇 살이냐? 아, 오십오 년생인데 왜요? 그랬더니 와, 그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어? 그런 거야. 아무것도 안 다네 오늘.
오늘 좀 귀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초대를 했습니다. 초대를 하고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를 이렇게 했는데 또 뭐 후에라도 좀 궁금한 일이 있으면은 좀 어렵더라도 제가 이렇게 내 제자를 이렇게 또 옆에 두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에, 남현아, 어, 시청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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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 대신에.
네. 네, 여러분 그냥 저희 스승님하고, 예, 다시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서 여러 가지 사는 이야기를 해본 거예요. 근데 이제 제 마음은 그렇죠. 우리 스승님 항상 저보다 다 잘 되기를 바라고, 그, 이, 어찌 됐든 좀 준비를 해서 시작했으면 좋았겠지만, 여러 가지 부득이한 상황으로 먼저 준비 없는 상태로 유튜브는 이렇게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. 모쪼록 우리 스승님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, 그, 가만 들여다보면 이렇게 재밌는 분이 없어요. 또 저를 좋아해 주신 분들도, 그리고 또 저를 모르신 분들도 여기 한 번씩 들어오면 꼭 우리 스승님 그 티비에 한 번씩 찾아주시기를 진심으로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찾아주십시오. 예. 아니, 인사 안 하세요? 계속 이러고 계실 거예요? 밤새도록?
아니요.
그러면
다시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, 그 제 스승님하고 그 오랫동안 사는 얘기도 하고 옛날 그 드라마도 하고 뭐 하여튼 과거팔이 좀 한 겁니다. 근데 오늘 저의 목적은 우리 스승님이 저보다 잘 되는 거예요. 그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 조회수가 좀 늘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 그 제자로서 너무 안타깝잖아요. 아, 우리 스승님 나보다는 잘 돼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단 말이죠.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또 우리 스승님이 무술에는 일가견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, 보지 못했던 것, 그 앞으로 짤방처럼 또 많이 올라가고 그럴 겁니다. 예. 박남현 티비보다 오재성 티비에 여러분들이 좀 많은 힘을 좀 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! 야, 이 우리 스승님 이게 문제라니까. 사람을 깜짝깜짝 놀라게 그거 하려고 다시 하라는 거죠.
아니지. 구독자 모으려고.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좀 도와달라고.
고맙습니다. <laughs>